다항식 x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, 모르는 문자가 두 개가 있구나. 살짝 눈으로 스캔하고 가시고, 얘가 다항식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이로 나누어 떨어질 때 라고 했네요. 여러분, 요거 인수분해 돼요? 안 돼요? 인수분해? 인수분해? 안 되는 애죠? 아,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뭐 일 차식 이런 거 쓸 수가 없는 거고, 방법은? 맞아요. 직접 나눠서 계수 비교해주는 수밖에 없어요. 차근차근히 찾아봅시다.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이. 일단 우리가 앞에는 무조건 찾을 수가 있다 그랬죠? x세제곱을 x제곱으로 나눴어요. 그렇다면 일 나누기 일이니까 계수는 일이 되고 차수는 세제곱, 제곱이니까 그렇죠. x가 튀어나오겠죠. 자, 그 다음 뒤에 상수항을 맞춰주려고 했더니 b를 요걸로 나눴어요. 아, 이건 좀 까다롭네. 그냥 c라는 문자 데려옵시다. 자, 이제 비교해주고 싶으니까 우변에 있는 요 항을 전개를 해서 계수비교법 써주면 되겠죠. 계수비교 쓸 거예요. 우변 차근차근히 같이 전개해봅시다. x세제곱 이 차 항, 이 차 항, c 빼기 일의 x제곱 일 차 항, 일 차 항, 이 빼기 c의 x 더하기 이, c. 잘했나요? 네, 틀린 거 없는 거 확인하시고 이제 계수비교법 씁시다. 이 차항의 계수 이는 c 빼기 일이랑 똑같아요. c는 얼마? 음, 삼이 되겠네요. 다음 일 차항의 계수 a는 이 빼기 c랑 똑같대요. 근데 c가 삼이었으니까 대입하면 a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. 마찬가지로 b는 이씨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b의 값은 육이 되겠네요. 자, a 더하기 b의 값은 요거 더하기 요거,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.